안녕히 계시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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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니, 어머니, 어디 가셨나? 어머니요. 안녕하시오.
아이고, 나 모르겠어.
아, 예.
뭐하고 싶어? 빨래 돌려. 아이고, 이거 아까 와.
빨래 돌려요? 예. <laughs> 깜짝 놀랐겠네, 목욕하다가 그냥.
아이고, 아이고, 좋네. 비가 오게 살았어. 이거, 이것들이 다 나 물을 좀 많이 다. 근데 네가 준 씨를 뿌리는데 그 씨가 잘 안 나.
요건 백일홍 같은데?
백일홍요. 이거 제일 꽃이. 이건 무엇인가 몰라.
뭐 코스모스인데.
아니, 그 코스모스는 아니야.
저 더덕은, 더덕 심은 건 왜 안 나와?
더디가 안 나. 도라지가 나, 도라지가 나. 응.
어.
가자.
그 백마고지에서 내가 씨를 받아온 건데.
요것은 저 전주. 예. 그것뿐이 안 나. 그거 내가 물 좀 좀, 근데 비가 온 게 살아나네.
어.
요것은 내가 광산에서 운동하러 다녔잖아. 뽑아다 쓴 거고. 아이고, 죽을라고 해서 물 줘서 살리기라고 했네.
야, 너 누구 아들이야?
저요?
응.
진민기 씨 아, 할아버지 손주요.
아,
여기 사냐? 아니, 아니구만. 응?
아, 저 다리 목에?
아, 다이모 크신가마.
어,
문기, 저, 손자.
응, 응, 그러네.
뛰어, 저 할매랑, 저거 할매가 저 그 시기야. 할매하고 둘이 있어. 또 띠뚱으로 가네.
뭐 찍고 계세요?
뭐,
어, 저 우리 여기 할머니들만 사는데 젊은 사람이 있어서 아저씨가 촬영하는 거야.
혹시 장안산 가는 길이 여기 있어?
너 할머니랑 있지?
저 계곡 저, 저 산 하나 꺾어지는 데 있죠?
예.
예, 저쪽에. 그러니까는 그게 사, 임도를 놓은 건데, 거기에는 차가 승용차는 못 가고, 마을에다 놓고 이제 걸어가려면 너무 힘드니까, 문영, 문영고개라고 있어요. 거기에다 차 세우고 능선 타고 올라가면
일로 이렇게 가면 오래 걸려요?
더 가깝죠. 그래서 그쪽으로 안내하는 거예요.
아, 가까운데 말 우리는 멀어도 상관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지석골까지, 여기서 저 요 위에 마을 있거든요. 한 이 킬로미터 올라가면 지석골 마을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 길 끝까지 따라가면은 다른 데 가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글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시간상으로는 문영고개로 가는 게 좋은데,
버스가 많잖아. 우리는 괴목동을 찾아온 거거든?
거기 저번에
맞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괴목동이요.
시방은 저 거기 시방은 저 대곡리로 이렇게 둘르구만.
지금 시간에 너무 늦었는데, 예, 대곡리로 해서 문영고개로 가는 게,
아니, 무룡고개는 아니고.
어머,
지금 너무 늦었대.
뭐가 늦어? 그런데.
저리 둘러야지 저 그
이게 장안산이 천이백삼십육 미터짜리의 산이 작은, 작은 산이 아니에요.
저리 둘러야지 대곡리로.
그러니까 야간 산행을 내려올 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시고, 장안산은 능선 타는 게 좋아요.
아니, 능선을 어디서 타요, 그럼?
그 문영고개.
아니 우리 아들 작은 집에 간다고
문영고개에서 타야 돼.
안녕하세요, 어르신.
넣어놨고.
<laughs> 잘 계셨어요?
예, 언제 오셨어?
작은 집에 이제 왔지.
오늘 왔어요, 지금.
이제 왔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작은 집에 간대.
<laughs> 식사는 하셨어요?
할매, 예?
식사는 하셨어?
예, 먹고.
예.
나 이걸 은인네 상처 없는 줄 알고 이거 저, 좋은 거 뜯어갖고 왔더니 그런데 먹을게요. 할매도 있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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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품 있어.
저 나 식당 갖다 준다고.
이거 상품 있어.
예,
어머니 진짜는
은인네 본게 은인네도 손을 안 봐서 서복이야.
이거 상품 많아. 의인이들.
아이고 세상에 완전다.
예. 잘 계셨죠? 예.
이게 뭐, 뭐 사진 찍는 거야?
예, 사진 찍어요.
아이고 왔구나.
<laughs> 아니, 집도 잘 해놓고 사네.
아이고 어쩌다 하다 본 게 이렇게 지었어.
예.
어이구
자, 은혜 누님, 제가 여기 중국에 만주에 갔을 때, 도올 선생님하고 저 중국 갔을 때, 그 연변대학교 교수를 통해서 그 조선, 저 북조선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오, 귀한 거네.
그래갖고, 예, 그때, 예, 도올, 도올 선생님하고 내가 독립운동사라는 다큐멘터리 찍으러 갔을 때,
다른 다른 친구들 하면
저?
예, 그때 내가 중국에서 사온 거야. 그러니까는 여기 그림, 그림이, 그림이 없네, 다행히.
엄마 유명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그림 하나만, 예, 그림 하나 딱 걸어놓으면
그리만 입고로 하래.
감사해.
좋겠네.
그때 아이고 아이고 그때 저기 이제 그 막, 뭐 막 난리 나고 했을 때 갔다 올 때?
아, 거기는 이제 저는 이라크였고 여기는 이제 북한 저 그, 어,
아니, 그렇지 말고. 그래서 N자, N자에서 벌면은 죽인다, 이거. 엄마, 이거, 이거 유명하신 분이야.
어, 이게 아니 그 화가는 유명한 건 아니고 어, 내가 이제 저 유명한 분하고 작업하러 갔었지.
그치, 알잖아. 음.
아이고, 일단,
그분하고, 그분하고, 어, 진짜.
요거 표구해서 누님이 요거 이렇게 딱 갖다 놓으면 요거 표구해 놓으면 그림이 또 더 좋지.
응, 지대로 된 그림인데? 그러지, 사...
누님 새집 지으니까 어때?
응?
새집 지으니까?
<laughs> 그냥 시골에 와서 하니까 좋은 거야.
응? 고향이 좋아?
응, 그냥 시골에 와서.
예. <laughs> 몇, 몇 년 만에 돌아오신 거예요? 작은 어머니는 고향에?
엄마는 사십 년 만에. 거의 그지?
나 스물여덟, 서른여덟에 나갔더니.
아, 전주에서 사시다가 지금 들어온 거죠?
응.
아, 그래도 고향이 좋아.
사십일 년 만에. 이렇게 한 번에 접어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아닌가?
밤 당장 저 니를 치고 가야지. 오늘은 시간 못 내려간대.
봤더니 왔다 가시더라고. 그래서 엄마 왜 뭔 일로 왔다 가셔? 그랬더니 아, 상추 갖고 왔더니 여기 상추 있은 게 다른 사람 주려고 그러고 가셔.
상추 보고 그냥 갔대요.
우리 상추 있다고 그냥 가셨어.
고향에 돌아온 걸 환영합니다.
우리, 우리, 우리 큰엄마는 저거라도 잡아야지.
아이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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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어머니는 그럼 이거라도 드려야지.
그거를 잡아야지.
긴잔이라도.
무조건
나도 나도
예,
잡아야지.
나도 막.
긴잔이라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지랄하네.
아이고 지랄하네.
근데 가죽을 그렇게 튀, 튀기냐?
아, 그 삶아서 말려놨다가
예. 찹쌀로 그시겠어?
찹쌀로 해갖고 또 바싹 말렸어. 아이고 완전히 뭔 이상한 사람 됐다고 그냥 소문나게 생겼네. 이거 먹어봐. 달다 달아.
뭐요?
초콜릿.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한 번씩이라도 와서 보고 안심 좀 심, 덜 심심하지?
그럼 음. 이거 인이라고.
왜 좋은 거야? 인이라고 보면 되고.
음. 간다고 하고. 배수만 나오면 이런 쏜살도 내려오고.
심심하면 그냥 살살 딱 보면
점수도 이제 완전 놀러 가면 돼.
우리 없는데 와서 놀다 갔자 두 시간 동안.
아니면 참 시원해.
장아님 오니까 은희 누님하고 작은 어머니하고 와인도 먹고 싶네.
나도, 나도 술 한 잔 먹어.
엄마 술 한 잔씩 해.